자, 오늘이 시월 육일 외수질 낚시 마지막 포인트입니다. 마지막 포인트. 자, 사장님 마지막 포인트. <laughs> 아, 누가 한 분이 올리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시월 육일 외수질 낚시. 자, 조황을 보십시다. 자, 보십시오. 오늘은 농어가 괴물급들이 나왔습니다. 괴물급들. 아유, 아이고야. 요, 어마어마합니다. 요 농어 보십시오. 농어. 와, 붉바리. 북바리는 실수가 없습니다. 마리수 실수가 없어. 참돔. 아따, 너무 시켜. 싱싱하게 계속 난리네. <laughs> 예, 보십시오. 그냥 수족관에 가득 찼습니다. 가득 차. 아, 오늘은 새우가 떨어질 정도로 잡아버렸습니다. 예. 물론 쏨뱅이는 예, 각자 쿨라에 가득가득 채워놓고 있습니다. 저 붉바리, 농어, 예, 뭐 볼락, 아, 또 참돔, 예, 어마어마하게 나왔습니다. 와, 이거 보십시오. 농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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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농어. 우와, 너무 새끼. 이것도 현재 사이즈가 두 개 비슷한데 이쪽 것이 더 큽니다. 이쪽 것이 더 커. 와, 농어 또 여기도 있고요. 농어가 오늘 제법 많이 나왔습니다. 이씨, 여기도 숨어 있고 여기도 있고, 예, 농어가 굉장히 많습니다. 우와, 여기도 있고 붉바리도 요 것들이 많이 나왔습니다. 예, 오늘은 이 단으로 써버렸습니다. 수족관 이 단으로. 예, 정규기 조사입니다. 자, 우리 외수질 낚시 생미끼, 예, 우리 바다낚시 일일사로 얼른 예약하고 오시기 바랍니다.